둘, 또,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오케이, 둘. 그렇지. 좋아. 둘, 둘, 또, 바로. 둘, 뒤로 불러요. 알아. 나이스, 나이스. 잘, 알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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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둘. 나이스. 내가 억지로 공을 길게 주잖아. 더 여유 있게 치라는 얘기예요. 맞아. 둘, 둘, 알아. 다시. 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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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더 빨리.
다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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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요. 어이, 둘. 너무 죽였다. 너무 죽였어.
세 번 하면 하고 또 레슨이고 하고 또 레슨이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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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벌써 배터리가 갔어요.
둘, 둘,
힘내고. 배터리가 벌써 어떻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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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봐주지 말고 했어야 돼, 금방. 네, 봐주지 말고 했어야 돼. 나 맞춘다 생각하고. 맞아도 안 죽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더. 둘. 체력 많이 올라갔어, 지금. 둘. 이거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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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거 스윙발로 때려. 스윙발리 포인트로. 포인트 스윙발리로 쳐. 둘, 또. 발리로 오면 약해. 또, 스윙발리. 그렇지. 자꾸 채 긁어 치고 들어와야 돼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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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나. 숨. 숨. 발리. 또, 둘, 에, 둘, 에, 둘, 에, 둘.
발리 엄청 좋아졌네.
그렇지. <laughs> 난리 났어, 인자.
나이스, 나이스.
둘, 또, 둘, 또, 둘, 또, 둘. 8강이 뭐예요, 이제. 또, 둘, 둘, 에, 둘, 에, 둘, 에, 둘. 될 수 있으면 내 때 걸리면 안 돼. 자세를 좀 낮추고, 하체가 조금 아프도 힘들어도 좀 자세 낮추고 들고 있어요. 둘, 에, 둘, 에, 둘, 에, 둘. 그렇지. 자세 낮추고 들고 있어요. 한 번 더. 둘, 또, 둘, 에, 둘, 에, 둘, 에, 둘. 그렇지. 좋아. 그리 조금 잘 잡아주고 조금 더. 하나 하고 다시 잡고, 하나 하고 다시 잡고. 그리고 근데 내가 엊그저께 그 보내준 거에서 그때 내가 그때 보내준 거에서 보다가 여기 그때 이게 포인트 때 이쪽에서 꼴깍꼴 놓고 했잖아. 내가 시켜도 내가 보고 있어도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아. 그때 꼴깍꼴 시키고 꼴깍꼴 해가지고 돌아쳐가지고 크로스로 치는 거 연습했잖아. 그걸 너무 많이 시켰던 것 같아 내가. <laughs> 그래? 아, 내가 어? 많이 너무 한 번 덜 시켰어야 되는데 한 번 더 시켰던 것 같아. 내가 그거 보고 내가 이거 한 번 덜 시켜놨어야 되는데 그래야 다음에 꼴깍꼴 할 때 겁을 안 먹고 달라드는데. 둘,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한 번 더 해야 돼. 예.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오케이, 둘, 오케이, 둘, 자세 조금 낮추고, 그렇죠. 오케이. 또 들어오시면서 둘, 오케이, 둘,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다시요. 또, 둘, 네, 둘. 밀라고 하지 말고 멈춰, 멈춰, 멈춰. 그렇지, 멈춰야 돼. 밀라고 하면 안 돼. 그래야 공을 기다려놓고 해요. 밀라고 하면 헤드가 먼저 가니까 힘이 나중에는 안 된다고. 기다리지를 못해. 그러면 멈춰. 그렇지. 왼손 빼면서 멈춰. 그렇지. 왼손 빼면서 멈춰. 그렇지. 왼손 빼면서 멈춰.
네, 이거
그렇지. 그래야 바깥에서 안쪽으로 갖고 들어와.
공을
밀라고 그러면 안 된다고. 바깥에서 안쪽으로 멈춰, 멈춰.
그냥 그
그래야 공이 자꾸 휘어서 가요.
네.
멈춰. 그렇지. 또 멈춰. 그렇지. 또 멈춰. 그렇지. 또 멈춰. 봐봐. 이렇게 휘어가잖아. 톡. 아까 영구 형 거 잘 봤어야 돼. 다시 또 멈춰. 예, 또 멈춰. 예, 그렇지. 멈춰. 그렇지. 이렇게 금방처럼 멈춰. 이렇게 가야지. 그럼 휘어 조금, 그죠? 예, 한 번 더. 또 멈춰. 예, 그렇지. 멈춰. 예, 또 멈춰야 돼. 멈춰. 그렇지. 멈춰. 멈춰. 그래야 돼. 오케이. 한 번 더. 또 멈춰. 예, 또 멈춰. 예, 또 멈춰. 예, 또 멈춰. 자, 포 백, 포 백 후 들어올 거예요. 스매싱까지 한번 갈 거예요.
저는 긴 공을
자, 포발리부터. 그렇죠.
그 혼자 살기 위해서 알고.
예, 또 스텝, 또. 오케이, 또 스텝, 천천히. 그렇지, 또 스텝, 천천히. 오케이, 또 하나, 둘. 그렇지, 또 하나, 둘. 그렇지. 그리고 이제 땀 붙기 전에. 또, 둘. 예, 또, 둘. 예, 또, 둘. 예, 또, 둘. 예, 그렇지. 하나, 둘, 또, 예, 또, 하나, 둘, 또, 예. 이것도 이제 스매싱도 뭐 볼까콘 할 때 요거 부분적으로 해서 이거 한번 잡을 거예요. 이제 둘, 예, 또, 둘, 예, 또, 둘, 예, 또, 둘, 또, 하나, 둘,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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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둘, 또, 오케이. 이게 DMI가 안 꼬아지면 조금 나은데. 이제 들어오면서 또, 오케이, 또, 하나, 둘, 또, 오케이, 또 빼. 들어오면서, 오케이, 또, 하나, 둘, 또, 오케이, 또 들어오면서 둘, 오케이, 또, 하나. 무조건 스매싱 치고 첫 발리고 난 다음에 모션 써줘야 돼, 모션. 그냥 바로 나가면 안 돼요. 이거 치고 들어와서 발리하고 모션 써줘, 모션. 그렇지, 모션. 힘들어도 모션 써줘야 돼. 예, 또 힘들어도 모션 써줘요. 모션, 또, 둘, 둘, 또, 오케이, 또 모션 써줘요. 모션, 또, 그렇지. 힘들어도 모션 써줘야 돼. 둘, 그렇지, 오케이. 둘, 오케이, 그렇지. 모션 써줘요. 둘, 오케이, 또, 모션 써줘요. 둘, 또, 하나, 둘, 또, 오케이, 또 모션 써줘요. 모션. 그렇지, 또, 하나, 둘, 또, 오케이. 한 번씩 더, 둘, 모션 써줘, 모션. 그렇지, 둘, 또, 오케이, 됐어, 둘. 한 번 더 모션. 오케이, 또, 한 번씩 더, 둘, 오케이, 또 천천히 모션. 오케이, 또, 둘, 둘, 또, 오케이, 또 한 번 더, 모션, 모션, 또, 라스트, 둘, 오케이. 그리고 이렇게 하고, 간결하게 때리는 것이, 지금 왼손 잡지 마. 자, 들어요. 둘, 그렇지. 다시 또, 하나, 둘, 그렇지. 또, 둘. 아니, 스텝이 들어와야 돼. two step 두 번이 들어와야 돼. 두 번. 둘, 둘, 때려요. 다시 또, 둘, 둘, 그렇지. 다시 또, 둘, 둘, 그렇지. 다시. 간결하게 둘, 둘, 그렇지. 다시 또, 둘, 둘, 오케이, 그렇지. 또, 둘, 둘. 그러면 몸이 쓰여지잖아, 지금. 근데 이거 때릴 때는 몸이 안 쓰여져. 쉽게 말하면 이거를 이렇게 때린다고 생각하면 돼. 이거를 이렇게 때려줘야 되는데. 몸이 쓰여져야 되는데 내려오질 못해. 그러니까 이걸 해야 돼. 둘, 둘. 아, 내려오죠. 다시 왼손 하고 때려. 그렇지. 또 다시 또. 발 들어와. 그렇지. 오케이. 또 다시 발 들어와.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들어오지 때릴 때 봐봐.
뒤에서 나와 쳐다보고 이거 간다고
이게 조금 고개가 이렇게 돌아오면서 때려줘.
힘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때리면 위험해. 그러니까 이렇게 때리면서 나와야 돼.
앞쪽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배구도 이렇게 때리면서 뭐 이렇게 때리면서 때릴 거 아니야. 이렇게 때리는 사람들 별로 어깨 나가요. 고개가 옆으로 살짝 치우쳐져야 돼. 서비스도 마찬가지야. 때릴 때, 자, 둘, 그렇지. 또 두 번, 두 번. 그렇지. 다시 또 두 번. 어쩌요? 공을 기다려야 되잖아. 뒤로 조금만 더 가고 세 개 라스트. 자, 둘, 기다려요. 기다려줘, 안 기다려요? 반대폭 기다렸다 때리잖아. 그거 틀으려고. 이게 얘가 나오면서 얘가 틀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예? 다시, 둘, 그렇지. 또, 둘, 그렇지. 또, 둘, 그렇지. 그래서 또, 둘, 그렇지. 또, 둘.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쩌요, 이제? 조금 힘이 붙지? 이렇게 간결하잖아, 지금 때리는 게. 또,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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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어떻게 8강 같아. 둘, 2점, 예.
8강? 2점대요?
예. 세 번 나가서 8강 됐어.
지금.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두껍게, 둘, 예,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낮게 들어요. 그렇지. 들어, 들어, 예? 들어. 왜 장갑 안 갖고 왔어요, 왼손? 왼손 장갑 줘야 하나? 아유. 얼굴이랑 이제, 자, 다시. 그 얼굴이랑 이제 뛰면 따뜻해지니까. 더, 둘, 더, 둘. 이제 공 세지네, 이제. 그렇지. 둘, 더, 둘, 더, 둘, 더, 둘. 오케이. 뒤로. 하나, 더, 하나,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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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바로 연결해서 나와요. 그렇지. 하나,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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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한 번만 뛰어. 두 번 뛰지 말고. 스플릿 한 번 뛰고 나오셔야 돼. 오케이. 하나. 그렇지. 금방 갔지. 그래야 더 잡아놓고 치지. 그래, 오케이. 두 번 뛰면 안 돼. 늦어. 둘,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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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치겨. 오케이. 또, 아이야, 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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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둘, 오케이, 둘, 둘, 오케이, 둘, 빼겨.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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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금방 같이 쳐야 돼. 금방 같이 올라와야 돼요. 또 지금은 아니었고, 둘, 또 지금도 아니었고, 별로, 오케이, 다시, 둘, 또, 둘, 또, 앉았다가 더 탁 일어나줘봐. 더 일어나줘요. 더 일어나줘. 더 일어나, 더. 그렇지. 또 일어나죠. 일어나죠. 네, 또 일어나죠. 둘, 네, 또 일어나주고, 둘, 네, 조금 더 일어나주고, 둘, 네, 또 빼겨, 둘, 네, 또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하나, 둘, 네, 포인트 두 개 칠 거예요. 네, 포인트 두 개. 하나 더, 또, 백핸드, 또, 하나, 둘, 네, 또, 둘, 또, 다시, 또, 둘, 또, 다시, 또, 하나, 둘, 네, 또, 둘, 또, 네, 또, 둘, 또, 연결, 또, 하나, 둘, 네, 또, 다시, 또, 네, 또, 다시, 또 스플릿 두 번 뛰지만 한 번만 뛰어요. 포인트 칠 때, 자, 이거 칠 때 한 번만 뛰어요. 스플릿 한 번만. 그래야 발이 빨리 지지. 두 번 뛰고 있다가 한 발자국 더 늦게 간다는 거예요. 네, 둘, 둘, 또 한 번만 뛰어요. 둘, 둘, 네, 또, 둘, 네.
꽁들이 막 위로 가래. 꽁들이 막.
또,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네, 둘, 또, 둘, 또, 둘, 네, 둘, 네, 둘, 네, 둘, 또, 둘, 또, 둘, 네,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또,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땡겨. 오케이, 둘, 오케이, 그대로, 그래, 눌러, 눌러.
팡팡 잘 나가세요? 팡팡 잘 나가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더, 둘, 오케이, 둘, 더, 둘, 더, 둘, 더 빼. 오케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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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